자, 오른쪽 그래프와 같다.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을 때 C에서 D까지의 변할 때 함수 지엑스의 평균 변화율이야. 에프엑스의 변화율이 아니고. 그러면 우리 어찌됐건 X가 C일 때 Y값은 지씨라고 말하겠지. 그죠? X가 D까지 변할 때 Y값은 지디라고 말하겠지. 그럼 우리가 알려면 지씨하고 지디는 구해줘야 돼. 맞아? 그럼 지씨를 임의의 값 T라고, 뭐 P라고 하고 지디의 값을 임의의 값 Q라고 한다면 F에 P를 집어넣으면 C가 되고, 맞아요? G에다가 D를 대입하면 Q이기 때문에 F에다가 Q를 대입하면 D가 되는 P하고 Q를 구해줘야 돼. 맞아요? 자, 좋아. 그러면 여기는 알 수 없어. X가 A일 때 에프비. 자, 그러면 이 점의 Y 값은 뭐라고 말할 수 있어? 얘는 에프에이라고 말하겠지. 그죠? 에프엑스가 대입한 값. 얘는 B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는 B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맞아, 안 맞아? 여기는 Y는 X니까. 그럼 B라고 하면 여기에 Y 값은 F에다가 B를 대입한 F의 B야. 그런데 C를 여기다 대입하면 얘는 Y는 C가 되겠죠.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럼 C 대입하면 여기는 우리가 F의 C라고 말할 거고, 근데 D를 대입한 값 D에 같겠죠. Y는 X에 대입한 거니까. 여기는 당연히 F의 D만 나오겠죠. 일단. 맞아요? 그러면 F의 P가 C가 되는 값 B죠? P는 B라고 말할 수가 있지. 그죠? 다음 Q를 대입했더니 D가 됐대. D가 되는 건 C죠. C. Q가 C라는 걸 알 수 있어. 따라서 얘는 B고 얘는 C더라. 맞아요? 자, 그래서 얘는 C, B라고 말할 수가 있고 지씨가 B라 했기 때문에 D, 지디. 지디는 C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맞아요? 이해됐지? 자, 평균 변화율은 기울기라 해서 그럼 D 마이너스 C, 이 순서 바꾸면 안 돼. 얘가 오른쪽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D에서 C를 뺀 것뿐에 C 빼기 B. 얘는 더 이상 간단하게 할 수가 없죠. 맞아, 맞아. 답은 사 번이 되겠죠. 이해됐지?